I'm gonna take you on a ride. We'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. Why you're so salty?
지금 도박 콘텐츠를 이렇게 할 거거든요. 제 골드 250만으로 4명 추첨해서 아뮬 나오는 거 그냥 다 가져가기로 할 건데, 혹시 참가하실 분 계신가요? 사다리 타기로 진행해서 복불복으로. 아, 제 돈으로 하는 거예요. 제 돈으로. 아, 진짜 돈 모으는데 진짜 죽을 뻔했어요. 어제 방송 끄고 계속 앵벌 돌면서 그냥 레어템 팔고 뭐 팔고 뭐 팔고 계속 그래가지고. 아, 근데 여러분들 하드코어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하드코어. 살짝 요즘 하드코어가 땡기는데. 하드코어 헬까지 다 밀기. 그냥 어쌔신으로. 그 맛 아닐까요? 갑분싸 하는 맛. 초반만 좀 깨면 탈만 할 것 같은데. 그냥 바로 결과 보기 할게요. 1, 0, 1, 0, 1, 0, 1. 그러면 제가 방 번호 알려드릴게요. 그러면 일단 먼저 하실 분 아뮬입니다. 아뮬 250만원 뽑겠습니다. 다음 120만원 남았고요. 예, 버릴 테니까 주스세요. 매직, 매직. 한 번 더 할게요. 120만원. 매직, 레어, 매직, 매직, 매직. 아, 아쉽게 하나도 안 나왔네. 이거 맞아, 확률? 바로 갑니다. 아, 250만원 순삭으로 사라지네, 이거. 레어. 레어, 그래도 처음 두 개 먹었어. 매직, 매직, 레어. 두루 1렙. 아, 근데 패캐가 없네. 이거 아쉽다. 이러다 왜 갑자기 탈목 나오는 거 아니야? 끝났습니다. 또 두 개 없네요. 저희 다음. 와, 돈 사라지는 것 봐. 와, 근데 시전 속도가 진짜 안 붙는다. 이거 뭐야? 근데 레지 수치가 이건 낮은 거죠? 이런 건. 괜찮은 것 같은데? 초반에? 다음, 96만원. 이거 뭔가 휘황찬란하게 붙어있는데? 매직은 그냥 다 버릴게요. 계속.
아니, 이거 좋은 거 나오는 거 맞아요? 안 나오는데? 벌써 750만원 썼어. 와, 여러분 도박하면 안 됩니다. 그러면 마지막! 과연 요번엔 뭐 나올 것인가? 250만원 마지막 돈이에요. 천만 골드 중에. 방금 뭐 본 거 같은데? 아, 야만 용도거. 첫 번째 시도 꽝. 아무것도 안 나왔어. 마지막. 갑니다. 매직. 이것도 좀 그렇다. 레어 나왔지만 좀 그런 목걸이. 매직. 설마 이 둘 중에 탈목 가나요? 이제 두 개 남았거든요. 마지막 두 개. 매직. 마지막. <laughs> 매찬 6% 매직이요. 축하드립니다. 구독자분들한테 딱 1000만 골드 딱 모아가지고 썼는데 뭔가 알차네. 그래도 또 좋은 콘텐츠였던 것 같다. 아니, 이건 진짜 내가 운이 없나? 운이 없어서 안 나온 것 같은데. 하지만 저는 또 1000만 원을 모아서 구독자분들 이벤트 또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유바!